안녕하세요, 노써치입니다. 헤어 스타일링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다이슨 헤어 제품을 고민하기도 하는데요. 다이슨 헤어 제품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헤어드라이어 용도로 사용하는 슈퍼소닉 HD 공삼, 바람이 나오는 고데기로 사용할 수 있는 에어랩. 오늘은 이 두 가지 제품을 비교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미 에어랩을 가지고 있는 분들 중에 바람 세기 때문에 슈퍼소닉을 추가로 구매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확인해주세요. 두 제품 모두 노써치에서 직접 구매하였으며 협찬 광고나 제휴 없이 최대한 객관적으로 비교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, 스펙 구성품, 두 번째, 스타일링, 세 번째, 바람, 온도, 소음 측정, 총 세 가지 관점으로 비교해보았습니다. 먼저 스펙과 구성품을 비교해보았습니다. 슈퍼소닉이 삼십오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로 약 십오만 원 더 저렴합니다. 핵심 부품인 모터는 두 제품 모두 다이슨 디지털 브이 나인을 사용하고 있지만 소비 전력은 슈퍼소닉이 천육백 와트로 조금 더 높습니다. 이외 스펙은 비슷하지만 노즐과 브러쉬 구성이 두 제품의 가장 큰 차이입니다. 외관부터 하나씩 보겠습니다. 슈퍼소닉은 기역자 형태로 두껍고 에어랩은 봉 형태 긴 구조입니다. 스펙상 무게는 에어랩이 무거웠지만 노즐을 제외한 몸통 자체의 무게는 슈퍼소닉이 약 백 그램 정도 더 무거웠습니다. 슈퍼소닉은 버튼으로 풍속을 삼 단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. 에어랩은 슬라이딩 방식으로 삼 단 조절이 가능합니다. 슈퍼소닉은 냉풍 포함 사 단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에어랩은 냉풍 포함 삼 단만 가능합니다. 슈퍼소닉은 하단의 흡입망을 분리하여 청소가 가능합니다. 에어랩은 별도의 필터 청소 솔이 있어 필터에 낀 먼지를 털어낼 수 있으며 흡입망의 분리도 가능합니다. 전선 길이는 에어랩이 팔십 센티미터 정도 더 깁니다. 슈퍼소닉은 머리를 빨리 말리거나 바람을 고르게 펼쳐주는 네 개의 노즐이 있고, 에어랩은 스타일링과 컬을 만드는 데 유리한 배럴과 브러쉬 다섯 개, 말려주는 기본 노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외 에어랩은 보관 케이스와 청소솔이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건조 및 스타일링에 사용되는 노즐과 브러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스무딩 노즐은 가장 일반적인 드라이어 노즐로 자연스러운 건조에 사용됩니다. 스타일링 concentrator는 조금 더 얇은 노즐로 강한 바람을 내보내 특정 부위의 브러쉬와 함께 스타일링을 하는 데 사용됩니다. 디퓨저는 모발 사이로 바람을 보내주며 긴 머리에 컬을 살려주는 스타일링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젠틀 드라이 노즐은 얇은 모발과 민감한 두피에 바람을 부드럽게 퍼뜨리면서 건조하는 데 사용됩니다. 프리스타일링 드라이어는 노즐을 끼우지 않은 슈퍼소닉과 비슷한 형태로 젖은 상태의 머리를 말려주는 데 사용됩니다. 에어랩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두 가지 사이즈의 배럴은 풍성한 컬과 웨이브를 만들어줍니다. 얇은 모발에는 삼십 밀리미터, 굵은 모발에는 사십 밀리미터가 적당합니다.
소프트 스무딩 브러쉬는 바람이 나오는 빗으로 머리를 부드럽게 빗으면서 말리는 데 사용됩니다. 하드 스무딩 브러쉬는 조금 더 단단한 브러쉬로 곱슬거림과 부스스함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라운드 볼륨 브러쉬는 얇고 숱이 적은 모발에 풍성함과 힘을 주어 모양을 잡아줍니다. 다음은 바람, 온도, 소음 측정을 해보았습니다. 바람의 세기는 일 단에서는 큰 차이가 없었지만 이 단부터는 슈퍼소닉이 확실히 강했습니다. 다만 에어랩의 바람 세기도 슈퍼소닉의 칠십 퍼센트 정도로 중저가형 드라이어보다 건조 속도는 빠른 편입니다. 온도는 냉풍을 포함하여 슈퍼소닉 사 단, 에어랩 삼 단 조절이 가능했고 냉풍의 온도는 비슷했지만 최고 단계에서 슈퍼소닉의 온도가 조금 더 높았습니다. 수치상 소음의 크기는 전반적으로 에어랩이 더 컸습니다. 다만 실제 체감 소음은 슈퍼소닉이 더 크게 들렸습니다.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스펙과 몇 가지 테스트를 종합한 노써치의 결론을 정리해보겠습니다. 먼저 두 제품 모두 일반 드라이어보다는 바람 세기가 세고 스타일링 활용도도 높은 제품이지만 용도가 확실히 다릅니다. 남자분이 사용하거나 스타일링보다는 빠르게 건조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다면 슈퍼소닉을, 다양한 스타일링에 활용하거나 고데기를 찾는다면 에어랩을 추천드립니다. 헤어드라이어 고민에 도움이 되셨나요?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하시고 가전제품 관련 다른 영상도 확인하세요.